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smilecook의 김옥란입니다. 냉장고를 쫙 여시면 집집마다 달걀은 다 있을 거예요. 그 달걀을 꺼내셔가지고요, 폭 삶으시고, 삶는 법은 여러분들 다 아실 거라고 믿습니다. 삶으셔서 흰자하고 노른자를 분리하셔서요, 이렇게 체에다 곱게 내리시면 이렇게 돼요. 내리는 게 귀찮으시면 으깨셔도 괜찮긴 합니다. 그건 여러분들 편안하신 대로 하시고요. 여기에다가요, 후춧가루를 좀 넣어주면은 저는 좀 샌드위치가 좀 맛있어져서요. 제가 후춧가루 좀 좋아해요. 이렇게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마요네즈를 한 큰술 정도씩. 계량 숟갈 있으신 분들은 계량 숟갈 쓰셔도 되고요. 밥 숟가락으로 계산하셔도 거의 비슷하게 맞습니다. 이렇게 해서 준비해 놓고, 그리고 설탕도 손으로 집어서 이렇게 한 번 정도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이제 섞으십시오. 이렇게 어디 야외 가실 때도 좋고요. 또 간단하게 아이들 간식용으로, 또 여러분들 궁금하실 때 친구들 놀러 오셨을 때도 좋고, 세팅해 냈을 적에요, 너무너무 예뻐요 이게요. 이렇게 해서 또 잘 섞어주시고요. 두 개 정도 이런 식빵을 하실 적에 이 식빵이 각각 하나하나씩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오늘 반을 잘라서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남겠죠. 요거가 반 정도를 여기에 요렇게 해서 발라주시고, 이거 바르시는 방법은 그때 제가 보여드렸죠. 빵을 한쪽 이렇게 놓고 다른 샌드위치 보시게 되면은 이런 방법으로 제가 속재료가 바깥으로 나가지 않고 떨어지지 않게 하는 방법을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것도 똑같이 이렇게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밀어주시고, 이렇게 발라주신 다음에요, 여기에다가 마요네즈를 살짝 발라주세요. 한쪽만요. 이렇게 덮어놓으시고 다시 이쪽에 놓고 흰자 들어가겠습니다. 흰자도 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해서 듬뿍, 흰자가 좀 수분이 많아서 부드러울 거예요. 그래서 너무 물기가 많아서 한번 야외에 싸가봤는데 아, 약간 빵이 너무 젖더라 그러실 적에는 달걀 흰자를 체에 내리시거나 으깨신 다음에 종이 타월로 꾹꾹 싸서 물기를 한번 제거해 주세요. 흰자 쪽에는요, 땅콩 버터를 바를 거예요. 요거를 많이 바르시지 마시고요. 아유, 칼로리 높겠다 하시는 분 계시죠? 네, 여러분 맛있으면은요, 칼로리 잊어버리세요. 그러시고 저녁 때 식사하신 다음에 집 근처에 공원 있으시죠? 아니면 아파트 단지 내에 그런 걸을 만한 데 많이 있으시잖아요. 거기 1시간 정도 식구들이랑 산보하시면서 얘기 나누시면 그것도 또 즐거운 시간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해서 놓고요. 이제 요쪽 이렇게 너무 힘주지 마세요. 흰자는 좀 밀려나니까요. 이렇게 잘라주시고 이 부분도 한번 커트해 주시고 커트해 주시고요. 한 입에 드시기 싹 좋은 크기로 만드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거의 비슷하죠? 그러면 다시 가운데 한번 이렇게 더 잘라주시고요. 흰자는 이렇게 해서 삼각형으로. 이쪽에 노른자가 묻어서 자르시고 나면은 또 빵이 미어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한번 닦아내는 정성을 들여서 이렇게. 자, 이제 세팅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주 간단하고 심플한 샌드위치가 완성됐습니다. 여러분 보시기에는 되게 심심하시죠? 드시면 너무 맛있습니다. 이렇게 쉽게 달걀 가지고 폼 있게 샌드위치를 만들 수 있구나. 그거는요, 한번 여러분들이 꼭 해보셔야지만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꼭 해보세요, 여러분. 고맙습니다.